귀한 시간 내어 오늘 무대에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 마음을 담아 저희가 이렇게 직접 인사드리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우선 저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뮤지컬 미스트 정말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너무너무 떨렸는데요. 진짜 선배님들, 형, 누나들 계셔서 제가 잘 할 수 있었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스태프분들, 배우 선배님들, 진짜 컴퍼니 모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은 김종구 배우님.
끝났어요.
예.
<clears throat> 보통은 공연 끝나고 마지막 공연 때 이런 무대 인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봄바람이겠죠. 네, 첫 공연을 올리고 무대 인사를 하라 그래서 무슨 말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 염려가 되더라고요. 네, 첫 공연 때문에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 첫 공 무대 인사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저희가 4년 만에 돌아오는 작품이고 4명에서 3명으로 줄고 각자의 인물의 힘이 좀 더 단단해져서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우리는 희망했고 이게 오늘의 결과가 이 공연을 마침표 찍을 때 오늘의 결과보다 더 나은 결과로 마침표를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어요. 오늘 공연을 하면서. 그리고 처음에 무대 인사를 하니까 좀 그러네. 좋네요. 앞으로의 포부, 희망, 나아갈 점, 개선돼야 될 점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래요? <laughs> 그런 것들을 조금 오늘 공연을 하면서 우리 스태프분들과 함께 정리하고 체크하고, 그래서 우리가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정확하고 확신 있고 단단한 힘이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그 힘을 믿고 저희들끼리 무대 위에서 진짜 최선으로 그 인물이 되어서 존재할 수 있도록 마지막 시간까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각오를 새기면서 각오를 하면서 이렇게 첫 공 인사를 <laughs> 드립니다. 앞으로 더 나은 모습, 더 발전하는 모습, 최고보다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, 그리고 더 훨씬 더 행복하게 공연할 테니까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마침표 찍을 때까지 하나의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습 때의 과정은 아주 좋았고 이제 공연 때까지 마침표 찍을 때까지 그 과정에 여러분이 함께 참여하게 되신 겁니다. 지금 이 인사를 들으면서 그 과정에 들어오신 걸 환영하고 우리는 한 배를 탔어요. 미스트라는 한 배를 탔으니까 일명열애 없이 마침표를 잘 찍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감사할게요.
예, 다음은 이정화 배우님.
네, 안녕하세요. 나혜인 역의 이정화입니다. 첫 무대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열심히 준비했고 정말 엎치락 뒤치락 어떤 조각 퍼즐들을 이렇게 저렇게 맞추면서 매일매일 정말 정말 치열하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 만드는 과정에서 저희 다 배우들, 스태프들, 연출님 이하 다 작곡가님까지 매일 연습실에 와서 새로운 곡도 만들고 이 곡을 조금 수정도 하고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온 작업이라 정말 한 땀 한 땀 끼운 그런 기분인데 첫 곡 무대를 저희가 이렇게 올리게 돼서 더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. 또 이게 기존에 있던 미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궁금증을 갖고 오셨을 테니까 첫인상을 저희가 심는다는 게 굉장히 떨렸는데요. 그래도 관객분들 만나니까 아, 진짜 미스트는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구나를 더 오늘 공연하면서 느꼈던 것 같고 오늘보다 더 진하고 여운 있는 미스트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 고생하신 연출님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 첫 곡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, 오빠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공연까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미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칙칙이라고 하던데요. 네, 촉촉하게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. 감사합니다.
예, 저희 뮤지컬 미스트의 사랑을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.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6월 2일 이곳 링크아트센터 테이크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